지금 제가 쓰고 있는 거 보이죠? 누나랑 같이 쓰고 있는 거.
응.
저 보고 있어요?
<laughs> 보고 있어.
<laughs>
완벽하게 보고 있어.
원래 추울 때 다른 데도 중요하지만 귀가 진짜 시리는 거 알아요?
맞아, 맞아. 귀 너무 시려.
근데 이거는 일단 귀를 딱 가리고 어느 정도로 가리냐면 누나 목소리가 잘 안 들려요, 지금. 이거 잠깐 열고 들어야 돼.
아, 근데 진짜 이거 너무 따뜻한데?
근데
아, 그리고 나는 이게 좀 얼굴이 작아 보이면서 <laughs> 귀엽더라고. 그래서 그게 일단 마음에 들고, 귀도 따뜻하지만 약간 좀 이런 스타일 좋아요. 아주 좋아.
아니 지금 누나 코밖에 안 보여요. <laughs>
<laughs> 그걸 노린 거야. 그걸 노린 거야.
아니 모자가 이게, 이걸 딱 잘 만들어주네. 너무 좋은데? 이거 쓰니까 지금 오로라 보러 가기에 딱 좋은 적격한 모자인 것 같고, 일단 겨울에 이제 다가오는, 벌써 이제 돌아가면 한국도 춥지 않을까요?
응. 이제 엄청 춥다던데, 지금.
진짜?
응.
그러면 겨울에 쓰기에 딱 좋을 것 같은 이 모자.
응.
이 모자 쓰고 오로라를 한번 즐겨보러 갈까요?
가보자.
오케이, let's go.